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권소희입니다.
배우 권용찬입니다.
드디어 아이를 갖게 되면서 아내가 이제 마주하게 되는 시련들을 과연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에 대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는 인물입니다.
남편은 아내와의 행복한 삶을 지키고자 한 인물로 비록 겉에서 보면 살짝 우유부단해 보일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소중한 가치를 지키고자 한 인물입니다. 응축된 언어입니다. 봄우레가 움직임 극이다 보니까 대사가 진짜 적거든요. 근데 그만큼 그 대사 하나하나를 배우분들이 진짜 소중하게 에너지 넘치게 하기 때문에 그것을 정말 잘 듣고 느껴주신다면 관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장담합니다.
배우들 미모입니다. 이제 다들 워낙 너무 출중하시고 멋있으신데 거기다 이제 분장까지 들어가니까 이 디자인은 누가 했는지 참 모르겠지만 너무나 멋있다라는 점을 꼽고 싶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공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